안녕하세요. 1번 미국 주식입니다. 머스크는 로보택시가 6월에 운행한다고 하였습니다. 테슬라 홀로 상승하는 원인이 되었고요. 팔란티어 매수는 언제부터 할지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과매수권이 되었는데 이제부터 하락도 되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제는 전체적으로 보합권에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우는 0.27% 하락하였고 나스닥은 0.38%, S&P 500은 0.39%, 러셀은 0.5% 오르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heatmap을 보시면 테슬라 혼자 단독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참 잘 나갈 때가 있었지만 쭉 빠져서 0.52% 상승으로 마감하였고요. 구글은 좋은 뉴스가 나왔음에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 하루가 되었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녁 10시 반에서 11시 반 사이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는 세금 법안에 관하여서 공화당 내 반대파들을 설득하도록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수 의원들을 설득하는 데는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약간 진통 겪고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 문제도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머스크는 6월 말까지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시험 운행할 예정이라고 얘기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한 몫을 했습니다. 앞으로 머스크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로보택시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도 제미나이 2.5 프로를 딥싱크를 추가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앞으로 이런 프로 모델을 내놓으면서 전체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상했지만 뉴스에 팔아라가 되면서 지금은 하락하고 있는 구글이 되겠습니다. 지금 주가는 과매수권 상태에 있으면서 공탐지수도 이렇게 지금 탐욕 단계 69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극도의 탐욕 구간까지도 물론 올라갈 수 있지만 이제부터는 매수하기는 좀 어려운 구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폭도 엄청난 상승하면서 극심한 탐욕 구간까지 지금 현재 와 있고요. 풋콜 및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매도 심리가 강했을 때가 있고 지금 현재는 매수 심리가 상당히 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앞으로 좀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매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서 올라와서 떨어질 때 그때 매수를 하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걱정이 되는 건 10년물 국채죠. 국채금리가 지금 4.46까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구간에 있다. 여기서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을 보시겠습니다. 나스닥은 21,296 정도의 위치에 있는데요. 어느 정도 전 고점에 도달하니까 아무래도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갈지 여기서 떨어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22,100 정도, 이 정도가 상당히 높은 구간이 볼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 오지 못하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이 구간 오는지 체크를 하시고 여기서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를 뚫고 가는지 여부 판단하시면서 매수 매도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 500도 5,939 정도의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더 올라가서 6,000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지금 저항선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는지 여부를 판단하시고, 지금 약간 힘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시 재료가 나온다면 올라갈 것이고, 그러지 못한다면 약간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다우도 마찬가지입니다. 42,690. 아직 다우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가가 빠진다라고 좀 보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지금 stochastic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 그리고 RSI도 어느 정도 고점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추격 매수를 해가지고 내가 수익을 내겠다, 이건 좀 힘들어 보이는 구간이 되었습니다. SCH도 보시겠습니다. 26불 47센트. 뭐 계속 모아가는 건 괜찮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뭐 좀 더 상승 추세가 나오려면 26불 88센트가 나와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 지금 약간 재료가 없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판단하시고 여러분들이 SCH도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QQQ를 보시겠습니다. QQQ도 지금 RSI가 70 정도 오니까 약간 고개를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stochastic도 이렇게 조금 빠져가는 모습을 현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보시면 이렇게 비슷하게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박스권을 지금 만들고 있다. 여기서 올라가려면 현재는 재료가 뭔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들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 보합할 가능성이 많이 있고, 어느 정도 쉬었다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뭔가 리스크를 맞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좀 더 관망의 자세로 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QQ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쭉 올라와서 69 이상, 그러니까 70 정도 가까이 되니까 여기서 약간 박스권을 만들고 기어가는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 적절하게 수익 내신 분들은 약간씩 익절하시면서 가지고 가시는 것도 괜찮겠고, 만약에 여기서 오른다면 그때 다시 한번 들어가시더라도 조정받고 올라가는지 여부 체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버텨주는 이유는 비트코인이 계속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106K까지 갔다가 지금 105.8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상승할 수 있느냐? 물론 상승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계속 이 높은 구간에서 계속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부분에서 여러분들 익절하시면서 가시는 것도 비트코인 상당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약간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모습과는 다르게 약간 올라와서 약간 보합권을 만들고 빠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2400을 밑으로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내려온 모습을 보인다면 어느 정도 비중은 덜 것 같고요. 여기서 그렇게 버텨주지 않는다면 일단은 좀 지켜보시면서 약간의 익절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21선 정도까지 내려오면 이때가 가장 좋은 찬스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21선 터치를 해준다면 118불 정도 위치에 있는데 여기까지 터치한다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높고, 지금은 124불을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뚫고 내려와도 21선이 있기 때문에 지켜주고 올라갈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21선 근처 118불이 아니더라도 이 근처 온다면 분할로 매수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매수했던 분들은 수익이 좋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 매도보다는 홀드 하시면서 좋겠고, 추가로 매수하실 분들은 118불 근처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아이온큐는 지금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양자가 지금 나쁘지 않고 계속 상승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렇게 어느 정도 빠졌지만 다시 올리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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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역꾸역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때 들어가신 분은 결국 한 30% 이상 수익이 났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꾸준히 갖고 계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을 한 후에 좀 멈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다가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어느 정도 멈춰 있다면 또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물론 좋은 종목이어서 예전에 40불 때부터 계속 보유를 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온다면 이럴 때 좀 들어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OXL도 보시겠습니다. SOXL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익절을 해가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20불대가 온다면 저는 그때부터는 익절을 할 생각인데 20불까지 올지 안 올지는 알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이 나셨다면 조금씩 익절하시는 것도 SOXL은 대응하는 방법이 될 것 같고, 또 다시 내려간다면 모아가시는 게 방법이기 때문에 너무 장기적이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항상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RSI도 이렇게 좀 빠지는 모습, 스토캐스틱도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빠졌다 올라올 때 그때 들어가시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애플은 지금 5일선이 이렇게 좀 멀어지고 200일선하고 갈수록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 추이만 보면 이렇게 계속 빠져가고 있고 200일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려서 올라와야지만 그때 터치가 가능합니다. 터치가 가능할 때 애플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 어제 좀 많이 오르는 거 싶었는데 약간 또 빠지면서 혼자 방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현재 테슬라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6월 오스틴에서 로보택시가 공개된다. 그러면 뉴스에 팔아라가 될 수 있겠지만 그때까지는 계속 상승하지 않을까. 그때 한 400불 정도만 만들어준다라면 테슬라 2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이때 익절하셔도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계속 앞으로도 계속 좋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상승은 가능할 거라고 테슬라 지켜보고 있습니다. TSLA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고, 지금 이제 200일선 그리고 5일선이 이제 교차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에 있다. 단지 어느 정도 상승하면 익절하시면서 갖고 가는 게 두 배 레버리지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두 배 레버리지는 40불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7불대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여기서 떨어졌고 지금 올리고 있지만 테슬라 본주 같은 경우는 거의 회복을 많이 했죠. 하지만 TSLA 같은 경우는 회복을 많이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익절 좀 하시면서 갖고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번 미국주식 멤버십 가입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요. 그렇게 나오면 가입 버튼이 나옵니다. 그 위에도 멤버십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면요. 메가커피는 지금 1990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종목 그리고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커피부터는 텔레그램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나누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탑시크릿 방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플러스 카카오톡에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가입하는 방법은요. 게시물을 누르시고요. 시크릿 멤버는 이 링크를 누르면 지금 카톡방하고 텔레그램 링크가 나오고요. 스타벅스는 스타벅스 멤버십에 누르시면 5월 텔레그램 링크가 나옵니다. 거기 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